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토지는 에, 광주 광산구, 광주광역시 광산구 도덕동 일종 주거지역 에, 답입니다. 팔백사십삼 평. 예, 위치가 나오죠. 이 차선 도로 바로 앞에 있죠. 예, 이 광산구 도덕동, 도덕을 잘한가? 도덕동입니다. 도덕동 일종 주거지역 팔백사십삼 평. 바로 앞에 이거 건물 주차장 보이죠? 저기가 삼도동 행정복지센터, 이게 동사무소, 쉽게 말해서 바로 앞에입니다. 여기는 일종 주거지역이니까 개발 행위가 가능하니까 뭐 카페나 커피숍, 또 뭐 전원주택, 뭐 창고 이런 것도 괜찮고, 여기서 이 땅에서 이 약 이 킬로미터 정도 가면 빛그린 산단이 나옵니다. 빛그린 산단이 나오고, 어, 이 땅 바로 뒤로 영광로, 광주에서 영광 가는 도로 있죠. 어, 고속국도, 고속도로는 아니지만 지방도, 음, 자동차 전용도로 광주에서 영광 가는 거. 예, 앞에 행정복지센터가 보이죠? 저 앞에는 삼도 파출소, 삼도 농협, 그리고 삼도 초등학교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이 땅에서 좌측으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가면 빛그린 산단, 우측으로 조금 내려가면 광주 미래차 산단 확장됐어요. 백만 평. 예. 영광로 보고 계십니다. 이쪽 우측에 도로가 영광 가는 도로, 자동차 전용 도로죠. 거리 가고, 예, 위치가 행정복지센터 바로 앞에니까 카페, 커피, 뭐 전원주택, 창고 뭐 이런 거 다 되겠죠. 일종 주거지역이요. 옆에는 그래도 아순대로 물도 흘러요. 우측에 또랑인가 시냇물인가 뭔가는 몰라도 좌우지간 수로가 흐르고 있습니다. 없는 것보다 낫겠죠. 개천이 흐르는 것이. 개천에서 용난다 했는데 저기서 용이 나지는 않을 것 같고, 고래가 한 마리 들었다냐 어쩐다냐 근다 치고 그렇습니다. 생긴 것이 이렇게 생겼어요. 삼도 초등학교 파출소도 앞에 있고, 어, 파출소는 이 여기가 시내라는 증거죠. 파출소가 있다는 것은 저 뭐 심심산골에 파출소가 있겠습니까? 예, 그래도 아, 시골 중에서 시내다. 예, 번화가다. 아, 뭐 국밥집도 있고 그래요. 농협 하나로마트도 있고 뭐 맛난 거 사 먹을 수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사 먹을 수도 있고. 날씨 더운디 오면서 아이스크림 사, 하나 사 먹었어요. 하나로마트 들려갖고 설레임, 설레임으로 하나 사 먹었습니다. 시원하게 셜, 설레던데, 아니 설레던데 설레임을 사 먹었습니다. 좌우지간 뭐 그런저런 카페, 커피, 전원주택, 창고, 에, 빛그린 산단 협력업체 뭐 이런 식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미래차 산단도 들어오니까 좌우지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부동산티비입니다. 이차선 도로변에 있죠.